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칠십구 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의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상도 해보시고요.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댓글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. 천칠십팔 회차네요. 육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삼십육 번, 삼십팔 번, 보너스가 사십삼 번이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이십 번대가 연속해서 두 번 없네요. 칠십칠 회차도 없었고요. 이 열 번호는 사십삼 번이 있었습니다. 자, 직전에 사 등 당첨되신 분들은 안 계십니다. 그러나 천칠십칠 회차에 당첨되셨는데, 아, 카톡 사진이 안 오거나 조금 늦게 와서 제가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귀여운 양이님 사 등 천칠십칠 회차에 사 등이 한 서너 개 되셨어요. 어, 이게 카톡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귀여운 양이님 보니까 어, 십사 번, 삼십 번, 사십 번, 사십삼 번에서 사 등 되셨고, 여기는 사 등이 한 개인데 또 사 등 된 게 두세 장 더 주셨습니다. 그런데 사 등 두 개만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사 번, 음, 삼십 번, 사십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역시 여기와 똑같이 이렇게 예, 되셨네요. 어, 우리 귀여운 양이님 카톡 사진 안에서 제가 직전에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. 이번에 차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귀여운 양이님은 우리 실전 강자분이십니다. 삼 등까지 당첨되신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등, 일 등 남았습니다. 다음에는 이 등, 일 등 더 당첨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역시 호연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천칠십칠 회차에 두 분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사진이 늦게서 도착했습니다. 우리 호연님도 그렇고 어, 기현양님도 일찍 보내주셨다는데 카톡이 요 근래에 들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호연님도 역시 천칠십칠 회차에 사 등이 두세 개 되셨습니다. 어, 제가 카톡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 번, 팔 번, 사십, 사십삼, 어, 똑같이 사 번을 다 넣으셨고 사십삼 번, 사십 번 이렇게 다 넣으신 것 같습니다. 호연님과 우리 기현양이님, 어, 이번 회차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호연님도, 어, 예절 강자분이시죠. 그래서 그 사 등은 여러 번 되셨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 축복 쏴드리겠습니다. 우리 호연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는 어, 이 등, 일 등 그리고 삼 등 이렇게 남았네요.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요 근래 들어서 카톡에 조금 문제가 있네요. 우리 구독자분들은 사진을 보냈다는데 제 이, 어, 카톡에는 실제로 사진은 안 오고 인사 말씀만 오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그런 거는 카톡에서 문제가 있었던 거는 한 해 늦춰도 이렇게 제가, 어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카톡 아이디입니다. 에스에스오에스엔티 이쪽으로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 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그럼 직전 회차 천칠십팔 회차 댓글로 이렇게 예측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봅니다.
우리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님 보니까 예측 두 조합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보니까 아, 밑에 십일 번 있었고, 어, 삼십팔 번 있었네요. 십일 번, 삼십팔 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우리 빛나님, 아, 저는 이렇게 사진 보면 압니다만은, 아, 이렇게, 이렇게 닉네임 좀 먼저 이렇게 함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새로 오신 분들도 있게 하기 때문에, 어, 여기 보니까 벌써 삼십팔 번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우리 빛나님이 잘 맞추신다 이런 것도 알기 위해서 닉네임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역시 명님도 세수를 주셨는데 그 중에서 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. 어, 성국님, 신성국님이시죠. 최종수 주셨는데 요중에서 보니까, 어, 몇 번이 있나요? 삼십육 번, 삼십팔 번, 삼십 번대에서 삼십육, 삼십팔 번이 있습니다. 우리 귀여운 양이님, 아, 보니까, 아, 천칠십칠 회차는 이렇게 사 등 잘 적중하셨는데 직전 회차는 한 조합 주셨는데 직전 회차는 정말 어려웠습니다. 어, 삐삐님 봅니다. 대박나세요 하셨고요. 요 중에서 몇 번이 있나요? 어, 이십 번대가 십 번 있습니다. 십 번 있었고요. 십일 번 있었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십 번대를 잘 적중하셨습니다. 직전에도 이십 번대가 안 나오는 바람에 그렇습니다. 어, 분수님 봅니다. 십일 번 있고요. 아, 이십 번대가 없었죠. 네수 중에 또 한 수는 있었습니다. 박현수 소다님이죠. 보니까 세수 주셨는데, 아, 세수 중에는 없었네요. 무더운 날씨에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믿는 대로 될 것이다. 뭐 그렇습니다. 믿음이 강하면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우리, 아, 닉네임을 또 역시 앉아주셨는데 십 번 있었고요. 호연님 봅니다. 호연님 전전회차는, 어, 사 등, 어, 당첨되셨는데 직전회차는 다 어려웠습니다. 직전회차는 얼른 나와주시라 하셨는데 직전회차는, 어, 조금 연구하신 그런 번호가 아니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호연님이 사 등 세 장 보냈어요 하셨는데 아, 안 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방금 이렇게 문자를 보내서 다시 보내달라고 해서, 어, 부랴부랴 지금 호연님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아, 혹시 소개 안 해드리는 그런, 어, 분들 계시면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한, 한 주 늦게라도 제가 축하해 드리겠습니다. 카톡 아이디에 카톡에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. 어, 종관님 봅니다. 종관이 십사 번 있네요. 그리고, 아, 십사 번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수 더 주셨네요. 십 번 있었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우리 행복산자님, 행복산자님도 저는 이 사진 보면 압니다만은 행복산장님 이렇게 닉네임을 좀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. 십사 번 있었네요. 삼십 번대에서, 아, 삼십 번대에서 없나요? 그렇습니다. A님 봅니다. 두 수 주셨는데, 아, 그 중에서는 없었네요. B님, 아, 이렇게, 이렇게 나오기도 힘든데, A님 있고, B님 있고, 백수신님입니까? 아, 그랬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백수신님이시네. 예, 백수신님. 어, 이렇게 핸들에다가 백수신님 영어로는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써주셔도 좋습니다. 우리, 어, 그렇습니다.
그리고 아, 여기도 또 닉네임을 안 올려주셨는데 두 수 이상이니까 좀 넉넉하게 두 조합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 아, 이십 분대, <laughs> 아, 이십 분대가 안 나왔는데, 어, 직전의 차는 우리 전전의 차에 이십 분대가 없었기 때문에 거의 직전의 차는 이십 분대가 있을 것이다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십 분대를 거의 많이 보셨는데, 어, 이번에 차 또 이십 분대 많이 예측해 주실 것 같은데 연속해서 세 번 얻지는 않을 겁니다. 천칠십구 회차는 아마 이십 분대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직전 회차까지는 연속 두 번에서 이십 분대가 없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 회차 댓글 쭉 한번 살펴봤네요. 어, 이번에 일단 천칠십구 회차죠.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정보 함께 공유해 주시고 또 예측도 넉넉하게 이렇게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천칠십구 회차 나도로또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